아마다는 베트남의 가장 전문적이고 현대적인 산업단지 중 하나인 동나이성의 비인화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국내외 많은 대기업들의 본사, 공장, 작업장으로 선정되는 위치입니다. 아마다 산업단지에 위치한 베트남 기업 중 하나인 캉탄 인쇄 및 포장 생산 회사는 국제적인 지위 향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설립 초기부터 캉탄은 전문적인 업무 프로세스를 수립했습니다. 현재까지 백육십 명 이상의 직원과 수백 명의 근로자가 있는 캉탄은 포장 분야에서 뛰어난 명성을 창출했습니다. 우리는 캉탄 공장에서 생산된 모든 제품들이 계약서상의 기준에 따를 것을 약속합니다. 제작, 제본 디자인, 마감 등 대량 생산에 들어가기 전 모든 단계를 요구사항과 기준에 따라 세심하게 진행합니다. 최신 기계와 숙련된 직원들이 기술, 품질 및 생산 일정을 보장합니다. 각 생산 단계마다 캉탄의 모든 제품은 숙련된 기술자들이 세심히 제품을 완성합니다. 캉탄은 보관, 운송 및 제품을 전달하기 전 엄격한 검사 절차를 거칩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캉탄의 현대적인 장비와 기술자들의 능력으로 만들어진 수백만 개의 포장상자, 가구, 가전, 식품, 그리고 의료 장비를 생산하였습니다.
弊社は簡単社との取引をじゅうねんかん経過しました。その中で一番満足しているところは、製品の品質と納期がいつも我々の要求に対応していただいております。また、弊社から依頼している内容について、社長並びに社員の方々がいいアイデアを持って解決にいつも対応してくれております。さらに、簡単社の社員教育も素晴らしくて、皆さん真面目で、そういった面では我々の会社はいつも満足しています。
캉탄에서 만든 모든 제품들은 저희의 노력과 책임의 결과입니다. 또 여기에 모든 직원들은 근무 시간 내외에 존중을 받고 있습니다.
사람과의 신뢰가 캉탄의 핵심 가치를 만들었습니다. 고객과 파트너 간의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캉탄은 각 패키지의 브랜드 가치를 인식하여 크고 작은 계약을 항상 고려합니다. 이러한 헌신과 책임감으로 인해 캉탄은 파나소닉, 락앤락, 미디아, 매그엑스, 글로벌 팩토리 고객들과 관계를 많이 맺었습니다.
Um, our company is active in the medical industry, and we always look for high quality suppliers. And we believe Khang Thành delivers us high quality every time, on-time delivery, and flexible order for large and small orders. Uh, we see Khang Thành as a one-stop service, so we only uh, deliver the sketch. Um, Khang Thành can make the design, do the production, quality control, and deliver it at our office on time.
인적 자원, 첨단 기술 및 축적된 경험을 바탕으로 캉탄은 포장 이미지에서 시작하여 제품과 브랜드 가치 창출에 기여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캉탄, 전문적인 인쇄 및 포장 생산 회사.